비닐을 누가 없앴어요? 그리고 띠지는 누가 없앴어요? 그거 오늘 이야기하세요.
첫 번째 질문이 제가 없앴냐고 물어보셨지 않습니까?
그렇습니다.
예, 저는 없애지 않았습니다. 두 번째 질문, 누가 없앴냐고 물어보셨습니까? 제가 파악하기로는 압수계에서 그 압수물 대조하는 과정에서 관봉이 풀어져서 계속하고 영치계로 넘어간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. 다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 이 자리가 관봉권이 검찰에서 고의로 증거를 인멸하고 그걸 은폐했다는 취지로 진행되고 있는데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. 그리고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난번 청문회를 보니까 저희 압수수색 수사관들 데려놓고 너네가 그러니까 증거를 인멸했니 말았니, 그러니까 구속이 돼야 된다 말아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데
최재현 검사,
수사 지금은 제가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.
최재현 여기 증인으로 나온 거예요.
증인, 증인은.
위원장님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?
마이크를 왜 그렇게 올리는 거죠? 마이크 조금 전에 어떻게 올려놨어요? 그게 뭐 하는 자세입니까? 뭐 하는 자세예요? 검사예요? 검사가 세상에 무서운 게 없어요?
의원님.
이 비닐에 싸져 있는 그 돈다발 어디 갔어요? 비닐은 어디 가고 띠지는 어디 갔어요? 그거 알아야 될 사람이 누구예요? 최재현 검사 아니에요?